자, 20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가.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11 Cities Tour finally take place again. 그랬어요. 어포성 틀린 거 7군데래요. 자, 11 Cities Tour가 마침내 다시 개최합니다. 개최됐다는 얘기야. 개최됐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현재예요, 과거예요? 아니면 개최됩니다 라고 현재라고 쓴다고 해도 11 Cities Tour라는 게 하나의 이벤트 이름이거든요. 3인칭 단수예요. 그러니까 take라고 쓴 거 틀린 거죠. Takes, 뭐 다시 열립니다. 뭐 이렇게 하면 takes, 만약에 열렸습니다. 그럼 took겠지만은 <clears throat> 자, 추운 날씨 덕분에 이런 얘기예요. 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많이 쓰는 겁니다. Thanks to 뭐시기 그러면 뭐시기 덕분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thanks for가 아니고 to예요. Thanks to the cold weather 덕분에 the 11 Cities Tour가 took place, 열렸습니다. 자, in January 4, in January 4th. 자, 1월 4일 날짜예요. 우리가 날 앞에는 뭐가 온다겠지? in이 온다겠어? On이 온다겠어? 그치? 날 앞에는 on이 온다겠지. in이 아니고 on이에요. 그러니까 그쵸? It was the first time. 자, 11년 만에라는 건 on이 아니고 in 11 years죠. 그쵸? 11년 만에 그러면은 in 11 years예요. 1986년 in 뭐 2에 들어갈 말은 in이겠네. 그치? 18 그쵸? 11년 만에 in 1800 아니다. 자, 86년 이래로니까 since겠다 이거는. Since겠죠. Since 1986년 이래로 뭐 이런 얘기고. 자, 여기에서 1과 바꿀 수 있는 말을 고르래요. Took place는 take place 뭐라고요? 개최되다, 뭐 벌어지다, 일어나다 뭐 이런 얘기라고 했어요. 자, took care of는 뭐예요? 돌보았다는 얘기잖아. 아니죠. Happened. Happened는 뭡니까? 뭐 발생했다. 그러니까 그 투어가 일어났다. 괜찮아요. Occurred. 이것도 괜찮아요. <coughs> Was held. <coughs> Be held는 개최되었다는 괜찮습니다. <coughs> Took pride, take pride는 자랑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자, 아시다시피 host 개최하다 혹은 이거는 be held랑 같아요. 아니면은 took place, take place 이런 것들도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coughs> Host 같은 경우는 <coughs> 뭐 유치하다 뭐 이런 거니까 뭐 열렸다, 열렸다 뭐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상황이 근데 만약에 그 개최된 게 아니고 무슨 사고가 벌어졌다 그럴 때는 호스트 쓰면 되는데 안 되죠. 이건 개최한다는 뜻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over 1500, thousand skaters. 자, over가 무슨 뜻이에요? <coughs> 15,000명이 넘게잖아. 그쵸? <coughs> 넘는 스케이터들이 <coughs> entered into. Enter는 into가 안 쓰입니다. 레이스에 참가했어요. 자, 기억하십시오. enter라는 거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예요. 다음에 반드시 목적어가 와야 돼요. 타동사입니다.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여기 만약에 into가 와버리면은 이건 전치사구가 되기 때문에 목적어가 될 수 없어요. 올 수 없습니다. 이건 비슷한 게 discuss. 우리가 discuss는 토의하다지. about 뭐에 대해서 토의할 것 같죠? 이거 안 씁니다. 그냥 바로 옵니다. 아니면 우리 또 marry 결혼하다.
누구랑 결혼해? with 올 것 같죠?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자동사 같지만은 타동사란 얘기예요. 뒤에 아무것도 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enter into가 오면 안 됩니다. This year's winner. 자, winner는 스펠링이 어떻게 돼요? 틀렸죠. 자, win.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하나 더 붙어야 돼. Winner was Hank 이 사람인데 he finished the 200 km course at 6 hours and at이 아니고 얼마 만에 주파했어요? In으로 써야죠. In 6 hours and 49 minutes 그랬습니다. 200km는 복수인데 여기 가운데 대시로 연결해 주잖아요. 그러면 s를 안 붙여요. 자, 그럼 어법상 틀린 거 몇 개예요? 지금 찾아봅시다. Takes 하나, 아, 색깔 바꿔봅시다. Takes 하나, 그 다음에 thanks to 둘, 그 다음에 took place in이 아니라 on이죠. On January 4th. 그 다음에 11년 만에는 in, 그 다음에 enter into 쓰고, 그 다음에 winner 스펠링 틀렸고, 그 다음에 6시간 49분 안에, 그러니까 in입니다. 총 7개예요. 자, 7군데 제대로 맞췄죠. 1과 바꿀 수 있는 말은 2, 3, 4, 9. 2에 들어갈 단어. Since는 뭐뭐 이래로 이런 얘기죠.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뭐뭐 이래로라는 뜻도 있고, 두 번째는 뭐뭐 때문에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뭐뭐 이래로 쓰인 겁니다. 1980년 이래로 11년 만이니까 지금 몇 년이란 얘기야? 11 더해봐. 1997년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11년, 86년 이래로 11년 만에 열렸으니까 지금 열린 거는 97년도 대회고, 거기에서 이긴 사람이 누구예요? 행크 이 앙게넨트 뭐 이 사람이래요. 자, 3과 쓰임이 다른 걸 뭐 고르래요. 3은 뭐예요? over는 뭐뭐 넘게죠. 봅시다. There were over 10,000 people to greet me. 자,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나를 환영하기 위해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Greet는 뭐 인사하다 뭐 그런 얘기거든요. 자, 넘게니까 1번은 괜찮죠. 23번 1번은 똑같이 쓰인 거예요. 그쵸? 두 번째, I think 생각합니다. Angels 천사가 live 살아요. Over the rainbow, rainbow 넘어서. 이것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When the game was over. 자, be over 하면은 끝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끝났다는 얘기야. 경기가 끝났을 때 난 흥분했다. 3번은 아닌 거지. 그치? 쓰임이 다르죠. 4번. People cannot live. 살 수 없어요. 100도씨 넘어서는 넘어져. 그쵸? 이것도 똑같은 쓰임입니다. Look over there. 저 넘어 좀 봐. 이것도 넘어라고 볼 수 있어요. 답은 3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4번. 다음 질문에 완전한 영어 문장으로 답하래요. How many skaters? 얼마나 많은 스케이터들이 enter the race? 레이스 참가했습니까? 자, 얼마 over 아까 15,000명이라 했죠. 15,000 skaters가 뭐 했습니까? Entered. 참가했습니다. 뭐를요? The race에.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답 수정을 좀 해야겠다.
자, 그 다음에 25번이요. 윗글을 읽고 바르게 이해한 학생들을 고르랬어요. 용주. Because the weather was not cold. 날씨가 춥지 않았기 때문에 the 11 Cities Tour는 could take place. 열릴 수 있었어요? 아니죠. 추웠기 때문에 열린 거예요. 그쵸? Cold였기 때문에 열린 겁니다. 두 번째, 인지는 the last time 마지막에 the 11 Cities Tour가 took place 열렸대요. 열린 마지막 횟수는 1986년입니다. 이거 어때요, 이번은? <coughs> 뭐라고 했어, 아까? 1986년부터 했다고, 이래로 다시 열렸다고 했지, 그쵸? 그러면 또 열린 거야, 안 열린 거야? 1986년에 열렸고, 그 다음 언제 열린 거야? 1997년에 열렸다고 했죠. 그러니까 11년만큼 요게 가장 최근 마지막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거지. 1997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왜냐면 이번 또 열린 거잖아. 그쵸? 어. 왜냐면 그래서 우승자가 행크 나오고 했으니까 현재 얘기야 과거 얘기야? 열린 거는 97년도 사건은 과거잖아. 그러니까 last time 가장 마지막으로 열린 경기는 97년인 거죠. <coughs> 이거 되게 까다로운 문제예요. 이렇게 보면은 위에 지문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열린 게 86년 만에 다시 열렸다고 했으니까 맞는 것 같지만 틀린 겁니다. 세 번째, The 11 Cities Tour는요, 2013년에 열렸어요? 아니죠. 이런 얘기 없죠. 97년에까지 열린 것만 얘기를 한 거야, 지금. 은서, 행크 앙게넷은요, was the last winner of the race. 그 레이스의 가장 마지막 우승자래요. 그쵸? 97년 우승자니까 4번은 맞는 얘기네. 그쵸? 5번 볼게요. 행크 아게네스 was the best. 최고였대요. Among over 15,000 skaters. 자, 15,000명 스케이터들 사이에서 최고였다. 그쵸? 우승했으니까. 5번도 맞는 답이죠. 자, 보면 among은 뭐뭐 사이입니다. 여러, 그러니까 셋 이상 사이예요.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다음 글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문장 포함시켜야 되고 어법은 10군데래요. 자, 일단 in its cities 밑에 거 봐봐. The skaters have to collecting a stamp. 우표를 모아야 돼요. 자, 이 우표를 모아, 도시에서 우표를 모아야 된다는 문장이 어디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The Netherlands. 자, 네덜란드는, 자, 네덜란드에 복수 붙어 있죠. S 붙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복수는 아니에요. 자, 미국, The United States. S 붙어 있지. 복수같이. 근데 아니에요. 단수예요. The 복수 형태로 쓰이는 나라들은 the를 붙입니다. 보통 Philippines. 복수 같죠? 근데 아니에요. 네덜란드 마찬가지예요. are가 아니고 is입니다. The Netherlands is famous for. 자, 우리가 be famous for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로 유명하다 이런 얘기거든. 이건 be well known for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잘 알려졌다는 얘기니까 be well known for, 뭐뭐 알려졌다 이런 얘기예요. 뭐로 유명해요? Windmills. 자, 풍차입니다. Windmill은 mill이 원래 방앗간이거든요. 그 windmill 하면 풍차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풍차로 유명합니다. It is also, 자, it는 뭐예요? 네덜란드를 얘기하는 거겠지. 또한 유명합니다. 뭘로 유명해요? The 11 Cities Tour로 유명하대요. It is the longest speed skating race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긴 거고. It takes place on the freezing canals. 그랬거든요. 그거는 take가 아니고 takes겠죠? It가 3단수니까 takes place 열린대요. 어디에서? On freezing. 자, canal이 운하인데 운하가 어는 거 알게 되는 거야. 얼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freezing이 아니고 뭡니까? 그렇죠. Frozen이에요. freezing이 아니라 frozen으로 바꿔야 됩니다. Freeze, froze, frozen. 얼어붙은 운하 위에서 열린다는 얘기예요. 세상에서 가장 긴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고, 그 다음에 frozen, freezing이 아니라 frozen입니다. 자, 그 다음에 canals, rivers and lakes across 11 cities in the Netherlands. 자, because of they have to finishing after midnight. 자, 보세요. Because of 아니죠? 선생님 얘기했죠. Because 다음에는 뭐가 온다고 했어요? Because 다음에는 subject verb, 주어 동사인 절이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뭐가 옵니까? Of 다음에 명사가 온다고 했어요. 그냥 명사. 자, 보면은 because 다음에 뭐 있어? They가 have to 뭐 이렇게 동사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of가 빠져야 돼요. 자, they have to finishing이 아닙니다. Have to 다음에 뭐가 오죠? 동사 원형이어야 되니까 finish가 되겠지. They have to finish, 끝내야 돼요. Midnight 전에 후에? 전에겠지. 그치? 한밤, 밤 12시 전에, 그러니까 before로 바꿔야겠죠? Before midnight 전에 끝내기 때문에 the race는요, start, 자, 3단수죠. Start겠죠. Usually 빈도부사니까 앞으로 가야겠지. 일반 동사 앞으로. Very early 시작해야 된다, in the morning에. 자, 그럼 이 글은 어디 들어가겠어? 각각의 도시에서 도장을 받아와야 된대. 자, 여기 보세요. 자, 열립니다. 얼어붙은 운하나 강이나 호수 이런 데에서 이 각 도시를 가로지르면서 열립니다. 각 도시에서는 받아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라가 괜찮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26번 답은 4번이고요. 자, 어법에 아까 우리가 몇 군데 틀렸다고 했지? 찾아볼까요? 자, a가 is Netherlands 복수가 아닙니다. 그 나라 이름은 단수예요. Is고 그 다음에 자, it takes예요. 3인칭 단수니까 it place on freezing and frozen이라고 했죠. 그쵸? 얼어붙은 canals, pp. 왜냐면 얼게 된 거니까. Across the cities in the Netherlands. Cities in the Netherlands. Because of 빠져야겠죠. 이거 of가 없어야 됩니다. 주어 동사 절이 왔으니까. Have to 동사 원형이니까 finish가 되겠죠. 그 다음에 before midnight이겠죠. 그 다음에 the race usually가 앞으로 가고 starts가 되겠죠. 밑에 건 봅시다. 마지막 거. In cities, 각각의 도시에서. 자, 이거 선생님 헷갈리지 말라겠습니다. cities가 아니고 city라고 했어요.
Each는 단수 취급입니다. The skaters는 have to collecting이 아니고 collect죠. Have to 동사 원형. 그죠? 스탬프를 모아야 합니다. 그럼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군데. 아까 10군데라고 했었죠. 자, 어법 문제 그럼 10군데 맞죠? 자, 그 다음에 28번 1과 3이 가리키는 말을 본문에 쓰래요. 1이 가리키는 말은 뭐였어요? It가 유명하대 11 Cities Tour로 네덜란드, the Netherlands죠. 3이 가리키는 말은 어디 있습니까? It takes place on the freezing canal, frozen canal인데 뭐예요, 이거는? The 11 City Tour겠죠. The 11 City Tour, Cities Tour 이거겠지. 그게 개최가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2와 뜻이 같도록 같은 문장을 모두 고르래요. 2는 뭐예요? It is the longest speed skating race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긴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최상급 얘기했어요. 이거 최상급 뭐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돼요. There is no speed skating race. 없대요. Longer than 더 긴 게 it 그거보다. 세상에서 그거보다 긴 건 없대. 뭐가 제일 길다는 얘기야? 그게 제일 긴 거죠. 맞네요. 두 번째, no speed skating race 없대요. Is as long as it 그것만큼 긴 게 없대요. 이게 제일 길다는 얘기지. 맞네요. 그쵸? It is longer. 자, 길대요. Than any other speed skating race in the world. 어떤 다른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보다 길다니까 이것도 맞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it is not 만큼 길지 않대. 다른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보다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만큼은 길지 않대요. 이건 아니죠. 바뀐 거지? 자, other speed skating races는 다른 스피드 스케이팅 경주는 are not so long. 그렇게 길지 않대요. 그것만큼 길지 않대. 그럼 뭐가 길어? 이게 제일 길다는 얘기잖아. 5번도 맞죠. 자, 해석을 하려고, 그러니까 문장을 구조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세요. 그럼 조금 더 쉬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게 뭐가 있냐면은, 자, 우리가 최상급 EST는 이거랑 같아요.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입니다. 단수명사. 복수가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여기 3번에 있는 거 있죠. 3번 거 다시 한번 보면은 it is longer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입니다. race입니다. 이게 races라고 하면 틀립니다. 알겠죠? 이것도 최상급과 같은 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30번 윗글을 읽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한 사람을 고르래요. 모두 고르래요. What is the 11 Cities Tour? 이게 뭐예요? 알죠? 뭐 어릴 때 하는 세계에서 가장 긴 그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고요. 동인이, 그러니까 이거는 질문을 대답할 수 있어요. 동인이 What do skaters have to do in each city? 각각의 도시에서 뭐 해야 돼? 도장 받아야 된다 그랬잖아. 대답할 수 있죠? How many skaters can enter the race?
몇 명의 스케이터들이 그 경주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15,000명이 참여했었다는 얘기만 있지 몇 명이 참가할 수 있는지 그런 얘기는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3번 대답할 수 없습니다. 4번 When does the race usually start? 언제 대개 시작돼요? 그쵸, 아침 일찍 시작한다겠죠? Midnight 전에 끝내야 되니까 대답할 수 있습니다. Who were the winners of the races? 자, 이 경주들의 우승자들은 누구였습니까? 한 명밖에 몰라. 1997에, 그쵸? 97년도에 행크 뭐 그 사람 말고 나머지는 모르죠. 안 나왔으니까 대답할 수 없습니다. 답은 3번과 5번입니다. 이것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질문이래요. Who was the winner of the race in 1997 이러면 알 수 있죠. 왜냐면 이거 행크 뭐 그 사람이잖아. 근데 이거는 복수고 연도도 없어. 그럼 역대 그 우승자들이 다 누굽니까? 이런 질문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답할 수 없는 겁니다. 4와 바꿀 수 있는 말 모두 고르래요. 자, 4가 뭔가 한번 볼까요? Have to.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have to는 should 바꿔 쓸 수 있고요. Ought to 바꿔 쓸 수 있고요. Must 바꿀 수 있고 be supposed to도 괜찮아요. Might는 쓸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어요. 왜냐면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죠. 근데 우리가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뭐 조언할 때 쓸 수 있습니다. Must 마찬가지고 ought to라는 거는 have to, should하고 같은 의미라고 보면 돼요. Ought to는 should하고 똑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be supposed to는 뭐냐면은 be supposed to, 아이고, to 이거는 뭐냐면은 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거나 돼 있다, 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고 뭐 하기로 그런 운명이 짜여졌기 때문에 그래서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뭐 하기로 되어 있어서 해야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해야 한다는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32번. 다음 질문에 완전한 영어 문장으로 답하시오라고 했어요. What do the skaters have to collect in each city? 각각의 도시에서 뭘 해야 돼요? 누가? The skater들은 누가 있다 머리라고 했어요. 영어는 스케이터들은 뭐 해야 돼요? Have to collect 모아야 돼요. 뭘 모아야 됩니까? Stamp를요. 어디에서? In each city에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Why does the race start early in the morning? 왜 경주가 시작됩니까? 일찍, 아침 일찍. 왜요? When 대답은 because 뭐야? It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끝난다고 했죠. 그렇죠? 자, 누가? It보다는 누가? 스케이터들이. 자, 그쵸. 스케이터들이, the skater들이, because the skater들이 뭐 해야 돼요? Have to finish. 끝내야 돼요.
뭘 끝내요? The race를 끝내겠죠? Finish the race. 언제? Before midnight. 밤 자정, 아이고. 자정 전에 끝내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찍 시작한다 뭐 이런 얘기였잖아요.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윗글을 바르게 이해한 학생을 모두 골라보래요. 태우, The Netherlands는 is well known for, 자, be famous for, be well known for 똑같은 말이겠어요. Not only windmills, 자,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은 이게 not 있으니까 부정 같죠? 아니에요. 기억해 두세요. 되게 많이 나옵니다. 수능에도 많이 등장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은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이에요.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네덜란드는 유명하대요. 뭘로? Windmills뿐만 아니라 The 11 Cities Tour 갖고도 말 돼야 안 돼요. 1번은 바르게 이해했죠. 오케이. 두 번째 유민이 The 11 Cities Tour는요 is not 아니래. As long as 길지 않대요. 다른 스피드 스케이팅 레이스보다 길지 않아요? 아니죠. 제일 길다고 했어요. 틀렸죠. 동현이 The 11 Cities Tour는요 takes place 열린대요. In the 11 cities in Holland. 자, 11개 도시에서 어디에 있는 홀랜드에 있는 맞죠? 여러분, 홀랜드란 단어는 뭐냐면 이게 네덜란드예요. 네덜란드는 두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The Netherlands라는 말이 있고요. 네덜란드 아니면은 홀랜드라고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맞습니다. 네 번째 용현이 The race usually starts before midnight. 한밤 전에 시작해서 finishes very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끝나요? 아니죠. 아침 일찍 시작해서 밤 12시 전에 끝나야 되는 거고. 민영이 every skater. 자, every도 역시 each와 마찬가지로 뒤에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잘 봤어요. 모든 스케이터들은 should have stamps 가져야 되는데 from the 11 cities. 자, 11 city들에서 그 11개 도시에서 모아온 스탬프들을 가져야 된다. 그렇죠. 모아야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5번도 맞는 거죠. 답은 1, 3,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4번. 여기까지 일단 녹화합시다.